김민석 총리 후보자가 김어준 씨 유튜버 채널에 출연해서 청와대 석사학위 취득 논란에 대해서 월수금 아침 최고위원회의를 하고 일곱 시 회의를 하고 여덟 시, 아홉 시 비행기를 타고 다녀왔다는 둥, 일주일에 한두 번씩 갔다 왔다라고 하는 둥, 민주당 최고위원직을 수행하면서도 충분히 청와대를 졸업할 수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민 상식과는 전혀 동떨어진 해명입니다. 인터넷 포털 검색을 해봤습니다. 김민석 후보자가 최고위원을 역임했던 이천십 년 초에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 기록이 있습니다. 당시 최고위원회 개최 일시가 모두 오전 아홉 시 아니면 아홉 시 삼십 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 회의를 했다는 얘기 자체가 허무맹랑한 거짓말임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처럼 기억의 오류라고 얼렁뚱땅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김민석 후보자는 이천십 년 당시 출입국 기록을 즉각 국민 앞에 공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만약 김민석 후보자가 출입국 기록을 공개하지 않는다면 국민들은 김민석 후보자가 청와대에 다녔다는 해명 자체를 거짓말로 간주할 것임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김민석 후보자 정치자금법 위반 전과가 두 건이나 있습니다. 이미 정치자금 수수로 두 번이나 처벌받았다면 당연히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김민석 후보자는 검찰의 조작이라느니 표적 사정이라느니 이렇게 주장하면서 반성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 후로도 계속 스폰서 정치, 일명 스폰서라고 합니다. 스폰서 정치를 계속해온 흔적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 김민석 후보자의 문제는 삼무입니다. 첫째, 전과에 대해서 반성이 없습니다. 둘째, 사실관계에 대한 성실한 소명이 없습니다. 셋째, 국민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오로지 정치검찰 탓만 하면서 이재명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의 도움만 바라고 있는 현실입니다. 고작 두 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한덕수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의 배우자에 대한 항간의 뜬소문을 운운하면서 엄청나게 비방을 가했던 김민석 후보자가 지금 와서는 아내 눈에 실핏줄이 터졌다고 감성에 호소하는 모습을 보니 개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일각에서 우리 당 주진우 의원의 신상을 공격하는 모습에 대해서 강한 우려를 표합니다. 우선 주진우 의원의 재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뿐 아니라 주진우 의원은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특위 위원입니다. 인사청문특위 위원이 공직 후보자에 대해서 검증하는 것은 국회의원으로서 특위위원으로서 당연한 책무에 해당이 됩니다.
주진우 의원이 총리 후보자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비열하게 메신저를 공격하는 것은 김민석 후보자에 대한 신뢰, 국민적인 신뢰 확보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권 초기에 국민의당 원내수석으로서 이낙연 총리 인준에 강력히 반대하고 문재인 정권 내내 독설을 퍼부었던 이언주 의원까지 국정 발목 잡기 운운하면서 김민석 후보를 두둔하는 모습을 보니 참으로 안쓰럽기까지 합니다. 민주당은 더불어, 더불어민주당은 김민석 후보자를 지키기 위한 무리한 시도를 즉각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과연 더불어민주당이 야당이었으면 이렇게 도덕적 흠결이 많은 인물을 국무총리로 인준하도록 내버려 두었겠습니까? 김민석 후보자는 더 이상 새 정부의 국정 운영에 부담을 주지 말고 스스로 물, 물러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